수사지휘권 박탈, 수사지휘권을 빼앗겼다. 이것도 참 정확하지 않은 용어입니다. 수사지휘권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검찰청이 갖고 있어요, 지금. 그런데 개별 사건에 대해서 수사지휘권의 행사를 이러이러한 식으로 하라고 법무부 장관의 지휘가 있었던 거여서 그건 수사지휘의 방식에 대한 지시입니다. 그래서 사기꾼의 폭로로 총장을 뭐 어떻게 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사기꾼의 자백은 중요한 겁니다. 범죄자들의 자백을 근거로 해서 수사를 합니다. 사기꾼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사람의 말이 사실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 점에 대해서 사실 확인 작업을 하는 거는 매우 정상적인 겁니다. 자, 옵티머스 사건이 지금 이제 2019년 5월에 무혐의 처리가 돼요. 금감원에 물어보니까 금감원에서 별 문제 없다고 해서 이 문제를 무혐의 처리했다. 아까 그렇게 말씀하셨죠. 금감원 얘기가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자기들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검찰이 무혐의 처리해서 자기들도 이걸 덮었다는 거예요. 계좌 추적을 한 번도 안 하고 덮은 겁니다, 지금. 이거 계좌 추적 안 했죠.
계좌 추적 안 그지? 그냥 지금 이런 정도의 진술에 피해가 없다고 해서.